근데 부산이 길들이 좀 <laughs> 막 이래저래 막 좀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.
예, 예. 예, 맞아요. 복잡해요.
그죠?
예.
운전이 좀 힘들 것 같아.
예, 맞아요. 예.
제가 어제 이제 저기 저 강남에서
강남에서.
대리를 받아갖고 이제 창원을 갔다가, 예, 저도 운전일 하거든요. 탁송 대리하는데 창원에 가서 한 2시간 있다가 이제 여기 부산 범일동으로 오는 또 대리를 잡고 왔어. 근데 이제 범일동에서
아, 뭐, 대리요?
탁송하고 대리운전.
탁송이 뭐 탁송이고.
탁송은 아니 그러니까 낮에는 이제 탁송을 하고 밤에는 이제 대리운전.
예. 아, 두 개를 하시네요.
아, 근데 뭐 그래도 별로 벌이가 안 돼요.
왔다요.
그 너무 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막 콜당 20% 떼고 뭐 보험료 나가고 프로그램비 나가고 또 뭐 왔다 갔다 교통비 나가고 하니까 별로 남는 게 없어.
아,
그래가지고 이제 범일동에서 여기 그 남천동 가는 또 그 짧은 것도 콜을 하나 받고 이제 남천동을 가는데 새벽 시간인데 그 길들이 막 되게 큰 도로를 지나가는데도 그 신호등이 없고 그냥 신호등을 그 노란 깜빡이로 해놓은 거야.
예. 예.
와, 근데 그 노란 깜빡이 보고 서로 지나가다가 사고도 막 많이 나겠던데. 어.
아, 그러면 또 피곤해서 어떡해요?
예, 막 길이 사거리 오거리인데도 그 노란 깜빡이로 이렇게 막 해놓은 데가 많더라고.
아, 그럼 댁은 요 부산이 아니시고,
예, 예. 지금 이제 위에 수도권 쪽에 예, 있는데,
수도권 쪽인데, 요 와서 해도 되네, 그죠? 콜을 해도 되네, 그죠?
아, 이제 보이는 게 있어. 콜이. 다 보이는 건 아닌데, 그리고 이제 카카오 대리 같은 경우는 콜이 보여.
예.
전국에 어디를 가든.
아, 그럼 아무 데서 해도 되네.
카카오 대리는. 그렇죠.
지역 상관없이.
예, 예.
아, 우리는 이 지역에 벗어나면 안 되잖아, 그죠?
그렇죠. 그렇죠.
택시는 벗어나면 안 되잖아요.
어, 어. 그래서 막 처음에 이제 저도 원래는 고향이 부산인데 이제 대학교 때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제 계속 살다가 이제 한 번씩 여기 부산에 이제 놀러도 오고 하는데 이제 일하면서도 오고 그래서 어저께 그 창원에서 이제 부산 쪽으로 쭉 오는데도 막 엄청 집중해가지고 어 막 이제 길도 생소하고 많이 바뀌었잖아요.
예. 아, 그러지요.
근데 이제 시내 들어와가지고도 와 헷갈리더라고. 어
아, 운전은 우리가 평상시에 아는 길이라도 운전을 너무 많이 하면은, 아, 진짜 여기 어디지?
그러니까요. 예, 힘들지. <laughs>
아, 막.